안녕하세요. 오징, 오징어 크리에이터 오징어입니다. 아, 아니구나. 아, 제가 오징어님이 할 건 바로 클래시 로얄인데요. 어, 오늘 할수 없이 그냥 여기, 이걸 해볼 거예요. 클로 영상 찍은 제가 저, 뭐, 오징어 유튜브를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사실 전선이 없어가지고, 뭐, 아니야, 옷, 아니야, 바로 떨어지면 바보예요. 네, 일단 이 대 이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이 대 이전이, 아, 근데, 모르는 사람분인데, 모르는 사람인데 페카도 낼게요. 에이스 많이, 에이스 많이 내야지. 마, 뭐하지. 뭐죠? 파스, 파스 안? 동마비 역사까지 오면 되는데, 아, 아, 아시네. 페카 때문에, 어머, 안 되겠네. 어, 얼버. 똥이고 얼버는 아니고 마법사예요. 그냥. 오! 얼버이 있네? 얼버 씨, 짱 좋다, 진짜. 얼버 왜 이렇게 좋아? 아, 얼버 짱 좋네. 너무 좋네. 얼, 얼버는요, 얼버 공격력이 너무 좋아. 어, 어, 뭐, 난, 인페르노 말고, 아, 이거 저 앨리스,
너 안 갔냐?
어디?
야, 근데 애들 잘 자대?
자, 그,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할 수 없어요. 그냥 여기까지 하고요.
그때까지 안 자고 그래야 돼?
자,
뭐 논다니 그 시간까지?
음, 여기까지. 자, 여,
그렇지. 나는 니네 집에 전화하니까 엄마가 그때 일어났다고 하더라.
시청자분께 구독, 네,
그건 아홉 시 돼서. 아, 늦게 전, 아, 나도 늦게 받았는데 다 보다 끊었어.
자, 아까.
빨리 적어야 된대. 애들 챙겨야 되나 봐.